네, 안녕하세요. 예, 이번 영상은 정말로 재미로 만들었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면서 예, 너무 나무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름이 아니고 예, 미스트롯 투 탑 세븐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제가 다 모아서 이렇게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? 양지은, 홍지윤, 별사랑, 김태연, 김다현, 은가은, 김의영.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는데, 사실 어제 제가 잘 아는 어떤 유튜버님하고 예, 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서로 간에 이 내기를 했습니다. <laughs> 내기를. 근데 그분은 이렇게 꼽았습니다. 홍지윤, 김다현, 양지은, 윤태화, 김연지, 강혜연, 별사랑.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모은 탑세븐을 제가 딱 서류로 냈고, 그분은 본인이 아무튼 했는지 다른 사람의 또 뭐 스포를 가져오셨는지 간에 이렇게 한 겁니다. 제가 누구라고는 밝히지는 않겠습니다. 어떤 유튜버라고는. 그냥 재미니까요. 네. 그런데 그래서 딱 카톡으로 서로 간에 이렇게 내놨습니다. 저는 이 패를 내놨고 그분은 이렇게 내놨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? 참치를 걸고 삼월 달에 그러면 참치 한번 하자. 네. 아, 침 넘어가죠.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? 이렇게 나왔습니다. 최종 결과 발표. 예, 저희 집에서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예, 두 번, 두 번 놀랐어요, 진짜. 깜짝 놀랐어. <gasps> 어떻게 이렇게 맞출 수 있나. 아, 뭐 데이터도 뭐, 아, 데이터 다 필요 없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 위 별사랑. 그 사진 하나 찍었습니다. 별사랑. 티비조선 캡처 뜬 겁니다. 네, 미리 밝혀드립니다. 이 위 김태연, 삼 위 김의영, 사 위 홍지윤, 오 위 양지은, 육 위 김다현, 칠 위 은가은. 아까 우리 내놓은 숫자하고 딱 같지 않습니까? 하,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에 제가 참치 얻어먹게 생겼습니다. 네. 아, 아슬아슬했습니다. 네. 근데 저는 확실히 믿었던 게 이 구독자님들 평, 이 비평 수준이 마스터를 넘어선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오늘도 제가 이 그 마스터들 점수 낸 거하고 구독자님, 이건 뭐지, 시청자죠. 관객 점수를 비교 분석을 하는 걸 봤더니만 역시 이 관객들의 눈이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.
오히려 마스터들은 너무 깊이 들어가서 어떤 특정한 무엇에 이렇게 자꾸 좌우되는데 그게 아닙니다. 예. 아무튼 결론적으로 예, 덕분에 제가 맛있는 거 얻어먹게 생겼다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고, 네, 혹시 구독자님들도 시간 되시면은 시원한 참치회 한번 드시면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. 덕, 아무튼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.